우리 말씀 봉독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행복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행복을 꿈꿉니다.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 또 직장들이 열심히 돈을 버는 이유, 또 사람들이 성공을 하고 싶어하는 이유, 그 끝에는 항상 행복이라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돈이 많아야, 성공을 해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돈과 성공이 행복의 기준이다 보니까 성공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면, 돈을 많이 벌지 못했다고 생각하면 결혼도 포기하고 자녀도 포기하고 심지어 자기 인생도 포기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돈은 정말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돈으로 살 수도 없고 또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귀하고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돈을 얻기 위해 정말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허무한 인생, 헛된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한 방송에서 두 이야기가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밤낮 쉬지 않고 일을 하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가족들과 함께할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소원은 아버지와 함께 가까운 공원에 가서 소풍을 한번 가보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이런 가족들의 소원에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조금만 더 나중에, 조금만 더 돈을 더 벌면 지금 말고 나중에 라고 말합니다. 그때 한 사람이 묻습니다. 아버님, 아버님이 돈을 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가족들의 행복을 위해서 저는 돈을 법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돈이 가족들의 행복을 지켜줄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가족들은 아버지가 없는, 그냥 돈만 있고 아버지가 없는 삶은 불행하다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또 한 이야기는 한평생 남편과 자식들을 뒷바라지하느라 여행 한 번도 가지 못한 어머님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머님은 자녀들이 함께 가족여행을 가자고 몇 번을 권유를 해도 너희들이 다 크면, 나중에 너희들 다 결혼하고 나면 그때 가자고 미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녀들이 다 결혼을 하고 나서야 어머님이 여행을 계획했는데 갑자기 어머님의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갔다가 암 말기라는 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님은 불행하게도 한 달 후에 돌아가시고 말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삶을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을 직접적으로 또한 간접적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먼 곳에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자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허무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성공을 해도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갈 때 우리는 허무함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전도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바로 헛되다, 덧없다, 허무하다는 말입니다. 전도서를 기록한 지혜자는 자신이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허무함, 덧없음을 너무나 많이 경험했어요. 그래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세상 모든 만사가 다 헛되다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전도서의 지대, 지혜자는 솔로몬 왕입니다. 솔로몬은 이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스스로 나열을 해요. 나는 사업을 크게 해보았고, 내가 살 궁전도 크게 지어봤고, 포도원과 동산과 정원과 연못, 과일나무도 심어봤고, 숲도 가져봤고, 남녀 노비들도 많이 가졌고, 소와 양떼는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가장 많이 가졌다고 말합니다. 또한 금과 은과 각종 보화도 모으고 처첩 아내도 너무 많이 두었다고 말해요. 예루살렘에 사는 그 어떤 사람보다 더 큰 재력가요, 세력가요, 무엇보다 늘 지혜가 넘쳤다고 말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솔로몬은 나는 원하는 것을 다 얻었다. 누리고 싶은 것 모든 것 다 누렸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왕으로서 권력, 쾌락, 재물, 여자, 지혜, 한마디로 모든 부귀영화는 다 가져보았고 자신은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본 사람, 다 누려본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말합니다. 누가 봐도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내 인생은 정말 즐거운 인생, 행복한 인생이라고 고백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인생이 다 덧없다, 괴로움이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삶은요, 사실 그 자체가 허무와 괴로움과 고달픔이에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불의로 가득 차 있고 억울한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평생 노동을 하고 일해도 자기 집도 없이 평생 겨우 입칠만 하고 사, 풀칠만 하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타고난 외모 때문에 평생 먹고 살 돈을 한 번에 버는 사람도 있어요.
그때 우리는 자괴감이 든다. 내가 이러려고 이렇게 평생 일했나? 라고 허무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우리에게 허무주의를 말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솔로몬은 많은 재물을 가진 것, 세상의 성공이 결코 행복의 척도가 될 수 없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모든 것 다 가져보고 하고 싶은 것 다 해본 솔로몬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진짜 행복한 인생은 어떤 인생일까요? 우리 오늘 본문 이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다 읽었지만 어, 이 장 이십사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이래요. 여러분, 사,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거, 이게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거래요. 하나님의 손에서 나왔다는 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즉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는 뜻이죠. 이십오 절에 보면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솔, 마치 솔로몬이 나는 뭐, 이 모든 걸 나, 나보다 더 많이 해본 사람은 없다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새 번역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께서 주시지 않고서야 누가 먹을 수 있으며 누가 주시, 즐길 수 있겠는가. 즉 먹고 마시는 일, 수고하고 우리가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만이 가능하다는 일이에요. 여러분, 성경 곳곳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 복을 주시는 분, 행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늘 알려주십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 계명을 주신 이유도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또 전도서 곳곳에 보면 하나님은 자신을 주시는 분으로 소개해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나는 기-, 내가 기뻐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준다라고 말해요. 또 삼 장 십 절에는 인생들에게 노고를 준다. 십일 절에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내가 주었다. 또 꼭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거, 누리는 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해요. 또 하나님께서는 재물과 부요와 존귀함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은 모든 인생에게 인생을 선물로 주신 주인이 있는데 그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지혜자인 솔로몬이 우리에게 허무한 인생이 아닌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 번째 진리가 무엇인가 하니까 인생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인생이 자기 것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번 주에 우리 조이가 태어났는데 우리 조이 인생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분, 조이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래서 내 인생은 하나님께 받은 선물임을 아는 사람들은요, 손을 펴고 살아요. 누구에게 손을 펴고 살까요? 네, 내, 인, 나, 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손을 펴고 살아요. 손을 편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는 자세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두 손을 높이 들고 손을 펴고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분이심을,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우리가 받기 위해서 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불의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인생이 가장 아름다운 삶의 자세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손을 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복은 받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복을 스스로 얻으려고 움켜쥐려고 평생을 낭비하고 헛되게 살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이름 자체가 움켜쥐다, 붙잡다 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엄마 태에서부터 무엇인가를 잡고 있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목을 잡고 움켜쥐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형의 장자권도 움켜쥐었어요. 야곱 인생은요, 평생 움켜쥐고 살면 야곱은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평생 움켜쥐고 싶었던 아내, 아내 라헬, 라헬도 빨리 잃어버립니다. 또 평생 움켜쥐고 싶었던 아들 요셉도 잃어버리고 말아요. 요, 야곱은 인생 말년에 돼서야 아, 하나님의 복은 내가 움켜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결혼한 부부가 처음에 가장 무엇 때문에 제일 많이 싸우는지 아세요? 주도권을 누가 움켜쥐느냐, 이것 때문에 가장 많이 싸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아내를, 남편을 선물로 주셨다고 믿으면 주도권을 움켜쥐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구나 하고 아내에 대해, 남편에 대해 그 존재에 고마워하고 감사해서 손을 펴서 안아주고 감싸주고 섬기고 사는, 서로 돕는 부부로 살아가게 됩니다. 코로나가 한창일 때 프랑스의 한 할아버지 이야기가 인터넷에 돌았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어, 불란서에 있는 구십사 세의 한 노인이 코로나에 걸려서 치료를 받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병원으로부터 오십만 프랑이라는 음, 병원 청구비를 받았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육억 원의 돈이었습니다. 그 청구서를 받고 할아버지가 하염없이 우셨습니다. 그때 병원 관계자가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렇게 우시냐고 물었더니 그 노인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이 치료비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우는 이유는 제가 코로나 치료 기간 동안 산소 공급기를 통해 공급받은 산소 비용이 오십만 프랑이나 되는데 저는 구십사 년 동안 한순간도 쉬지 않고 산소를 마셨는데 그 고마움을 모르고 살다가 오늘에서야 그 고마, 고마움을 깨닫고 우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이라는 이 하루, 현재라는 이 시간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선물입니다. 매일 아침 우리가 눈을 뜨고 다시 우리가 숨을 쉬고 우리 심장이 뛰는 거, 또 햇빛과 바람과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사는 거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이 내가 생명의 숨을 선물로 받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항상 사람에 대해 고마워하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 만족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손을 펴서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들은요, 결코 손을 움켜쥐고 살지 않아요. 손을 펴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 인생을 사는 사람은요, 그 손을 다시 사람에게 펴고 살아요. 여러분, 사람에게 손을 편다는 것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남에게 흘러보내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선물로 거저받은 은혜를 나도 거저주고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은 나 혼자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누리라고, 행복을 함께 나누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행복은요, 내 몫을 알고 내 몫에 만족하고 더 움켜쥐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허무한 인생이 아닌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두 번째 진리는 무엇이냐? 인생에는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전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관찰해보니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생애 동안 먹고 마시며 자신이 하는 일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이 행복이요 적절한 일이다. 그것이 인생의 몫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재산과 부를 주시고 또 그것들을 누리게 해주실 때 자기 몫을 받아서 자기 하는 일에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여러분, 몫은요, 할당된 복을 말해요. 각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할당된 복을 주셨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기에게 할당된 복 외에 다른 넘치게 들어온 것은 다른 사람에게 흘러보내고 산다고 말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 몫 외에도 자기가 움켜쥐고 쌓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재물의 많고 적음은요, 우리의 능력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무슨 말이냐니까요. 여러분, 코로나 때에요, 돈을 잘 벌던 사람이 가게 문을 닫는 일이 일어나요. 그런데 코로나 때에 오히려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 저는 직장 다닐 때 아이엠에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떤 사람은 정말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이엠에프 때 회사 문을 닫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어려웠던 사람이 아이엠에프 때 돈을 많이 버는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돈을 많이 버는 게 그 사람의 능력 때문이었나요? 아니었습니다. 우리 능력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었어요. 그런데 재물이 많고 적음은 우리 능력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지만 나에게 있는 이 몫을 만족할 것인지 아니면 불만을 가질 것인지는 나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항상 불만을 가진 사람이 있고, 재물이 적어도 항상 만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주 전쯤에 그 유재석 씨가 나오는 그 유퀴즈 온 더 블럭이란 프로에서 이거 누가 만들었지? 라는 주제로 방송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양념치킨을 최초로 만드신 분, 또 도로 노면에 색깔 유도선을 만드신 분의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안타깝게도 모두 특허를 내지 않는 바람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친 사람들이었어요. 양념치킨을 최초로 만드신 분은요, 그 밑에서 일하는 직원이 나가서 특허를 내는 바람에 정작 자신이 만든 양념치킨인데 더 이상 그 양념을 쓸 수 없는 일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 사장님께서 특허청에 찾아가셔서 자문을 구합니다. 그러자 그 직원이 사장님에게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사장님 밑에서 그 직원이 일한 증거를 삼 개월 내에 제출하시면 그 직원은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사장님은 그 직원을 형사처벌하기 전에 먼저 찾아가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네가 이 특허권을 계속 이용할래? 아니면 그냥 묻을래? 라고 묻었습-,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이 네, 그럼 제가 특허를 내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은요, 그 양념치킨의 로열티를 지금 받았다면 자신은 땅에 발을 디디지 않고 살 정도로 돈을 많이 벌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때 옆에 있던 조세호 씨가 아, 너무 아깝지 않냐고 물어봤어요. 그때 그 사장님께서 아니요, 아깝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왜 그러냐 하면 그때 당시는 이 양계 일을 하면 천한 직업으로 여겼는데 이 일을 통해서 오히려 부정적인 시선을 바꾸는데 기여한 게 너무 기뻤고, 무엇보다도 자신이 개발한 이 양념 소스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밥을 먹고 살 수 있었다는 것에 자기는 너무 만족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한국도로공사에 노면 색깔 유도선을 만드신 분이 나왔는데 그분은 안산 분기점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때 지사장님께서 사고 예방을 위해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대책을 만들어 오라고 지시를 하셨다 그래요. 그때 퇴근을 해서 집에 갔는데 아이들이 크레파스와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도로에도 이렇게 색깔을 칠하면 되겠다 싶어서 노면 색깔 유도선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매년 어, 안산 분기점에서 이십여 건의 사고가 나던 곳에 노면 색깔 유도선을 그리자 세 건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즉 구십 퍼센트가 줄은 거예요, 사고가. 또 서울 시내의 교, 교차로 사고도 오십 퍼센트가 감소하고 고속도로 사고도 이십칠 퍼센트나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어떤 포상을 받거나 또 특허를 낼 수 없어서 돈을 번 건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분은 이렇게 말해요. 내 아이디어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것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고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가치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분들은 자기들의 몫에 만족하고 그것을 누리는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구나. 더 움켜쥐지 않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더 가질 수 있는 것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펴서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준 진짜 행복한 사람들이구나. 이런 사람들 때문에 세상은 아직 정말 살만한 곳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은 부자라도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또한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우리는 빈손으로 온 것처럼 다시 빈손으로 이 세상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허무한 인생이 아닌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알아야 할 마지막 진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생은 누구나 죽는다는 것입니다. 즉, 인생은 인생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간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마치 죽음은 멀리 있는 이야기, 다른 사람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자신은 이 세상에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요. 그래서 더 많이 움켜쥐고 더 크게 움켜쥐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이번 주 코로나 사건을 지나면서 코로나가 멀리 있는 이야기였습니까? 남의 이야기였습니까? 아니었죠. 우리 가까이에 있었어요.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것을 실감했어요. 정말 이번 주 한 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면 살 수가 없구나라는 걸 경험했어요. 여러분, 인생은 누구나 죽는다는 말은요, 인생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말이에요. 즉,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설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선다는 거예요.
인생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결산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고 세상을 허망하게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이 지혜자는, 전도서의 지혜자는 우리에게 인생은, 인생에서 죽음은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에 현재의 인생을 즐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현재를 즐기란 말은 세상이 말하는 욜로처럼 어, 한 번뿐인 인생 마음대로 살자, 내 마음대로 살자 이런 주의가 아니에요. 현재를 즐기라는 말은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기쁘게 살고 좋은 일을 하고 만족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우리 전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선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현재를 즐기라는 말은요, 다른 말로 하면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잖아요. 그러면 이웃에 대해서 넉넉한 마음으로 손을 펴게 돼요. 왜요? 내가 가진 거 떠날 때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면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고 사랑하게 돼요. 왜요? 이 사람들과 영원히 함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불평을 하거나 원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만족하게 돼요. 왜요? 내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땀을 흘릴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혜자가 인생을 살면서 성공도 하고 돈도 많이 벌어봤어요. 자기가 해보고 싶은 것 다 해보고 누려보고 싶은 것 다 해봤는데 그것이 다 헛된 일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세 가지 진리 때문이에요. 첫째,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진리. 둘째, 인생에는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몫이 있다는 진리. 셋째, 인생은 인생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이 진리. 이 세 가지 진리를 모르고 살면 그 사람의 인생은 헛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 없이 사는 모든 삶은 다 헛된 삶이요. 하나님 없이 하는 우리의 모든 노력과 수고는 다 헛된 결과만 낳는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지혜고 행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진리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인생의 삶은요, 잠시예요. 제한적이에요. 우리가 늘 겪어보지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들 앞에서 인간은 아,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함을 드러낼 뿐이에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 사태를 지나가고 있어요. 매일 아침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면은 살아갈 수 없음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만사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그분이 우리 인생을 선물로 주신 주인이심을 믿고 의지할 때에 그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거예요. 이것이 전도서의 지혜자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결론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마지막 결론을 전도서의 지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리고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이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라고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지혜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사는 것, 이것이 인간이 허무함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지혜이자 행복의 비결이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절대 순종의 태도, 자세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인생에서 겪는 희노애락, 즉 기쁨과 분노와 어, 슬픔과 즐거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비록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때가 좋지 않은 때, 슬픔의 때를 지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늘기쁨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는 좋은 날도 있고 나쁜 날도 있습니다. 시시때때로 바뀌어요. 여러분, 좋은 날도 하나님, 나쁜 날도 그런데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임을 믿는 자들은 그 모든 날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허무한 인생이 아닌 행복한 인생으로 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늘기쁨 공동체는 하루하루 매일매일 우리 인생에게 생명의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섬기면서 우리 손을 하나님께 펴서 은혜를 날마다 받아 누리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몫을 기뻐하고 만족하고 즐거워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손을 펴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날마다 죽음과 삶의 경계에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게 주어진 날들을 만족하고 내게 주어진 일들을 기뻐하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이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인생임을 기억하면서 항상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즐거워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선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